부동산 투자에서 딱 하나만 보라면 저는 무조건 상업지역 코너입니다. 십이 미터와 십 미터 도로가 만나는 황금 코너 입지. 일반 상업지역이라 땅값 상승은 이미 예약된 상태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실속 있는 매물만 소개해드리는 황금알부동산TV 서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지역은 대구 수성구 지산동에 나와 있습니다. 지산동은 사통팔달의 교통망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도시철도 삼 호선 지산역 범물역이 인접해 있어 대구 전역으로의 접근성이 뛰어나고 사 차 순환도로 개통으로 지산 범물지구에서 상인동, 혁신도시, 칠곡 등으로의 이동시간이 획기적으로 단축되었습니다. 또한 대구의 대동맥인 신천대로의 진입이 용이하며 앞산 터널을 통해 달서구와 남구 방면으로의 이동이 매우 편리한 동네입니다. 지산동은 거대한 아파트 단지로 둘러싸인 전형적인 항아리 상권입니다. 외부로 인구가 유출되는 비중이 적고 내부에서 소비가 이루어지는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백화점과 영화관, 각종 병의원, 은행 등이 밀집해 있어 내부에서의 생활이 충분한 이유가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 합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지산 범물지구 메인 상권에서도 가장 메인에 위치한 상가 건물입니다. 건물의 준공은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입니다. 대지 면적은 백오 평이고 연면적은 사백육십칠 점 삼 평입니다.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오 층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상가 건물이며 십이 미터, 십 미터 코너에 위치해 있습니다. 건물의 매매 금액은 이십구억입니다. 총 보증금은 이억 이천만 원에 한 달 총 월세는 천백사십만 원 나오고 있습니다. 일 층은 상가 두 개 호실로 되어 있고 이 층부터는 각각 한 개 호실씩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공실 없이 만실로 운영 중입니다. 내부는 엘리베이터 들어가 있습니다. 이 층은 돌봄센터가 들어와 있고 삼 층은 중국 전통 마사지 업체, 사 층은 복싱 도장, 오 층 역시 돌봄센터가 들어와 있습니다. 건물 앞은 지산 범물지구의 가장 핵심 먹자 거리입니다. 약 삼만 세대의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분지 형태로 상권을 에워싸고 있습니다. 거주자들이 외식이나 여가를 즐기기 위해 굳이 범어동이나 동성로로 나가지 않고 이 구역 안에서 모든 소비를 해결할 수 있을 정도의 상권 거리입니다. 오늘 매물 어떻게 보셨는지요? 요즘 문의 전화의 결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지금 들어가도 될까요? 였다면 지금은 어디가 가장 확실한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곤 합니다. 수성구 상업지역.
안정적인 월세 수익은 물론 상업지역 코너 입지가 주는 지가 상승의 기쁨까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수성구에 완성된 인프라를 소유할 수 있는 주인공은 단 한 분뿐입니다. 부동산 투자에서 딱 하나만 보라면 저는 무조건 상업지역 코너입니다. 십이 미터와 십 미터 도로가 만나는 황금 코너 입지. 일반 상업지역이라 땅값 상승은 이미 예약된 상태입니다. 수성구 지산동 아파트 단지를 품은 독보적인 가시성, 엘리베이터까지 있어 임대 걱정 일도 없습니다. 이십구억으로 수성구 상업지 주인이 될 마지막 기회, 서소장이 책임지고 안내하겠습니다. 현장 안내부터 대출 및 세무 상담까지 성심성의껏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십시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